지금부터 운기 조식을 하겠습니다. 장심 용천 백해 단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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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심 용천 백해 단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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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심 용천 백해 단전, 단전. 장심, 용천, 백해, 단전. 단전, 장심, 용천, 백해, 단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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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심, 용천, 백해, 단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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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심, 용천, 백해, 단전, 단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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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심, 용천 백해, 단전, 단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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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심, 용천, 백해, 단전, 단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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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심, 영천, 백해, 단전, 단전.